너 불러봤어. 세상을 피해 숨어봤어. 네가 떠난 순간 나 죽어갔어. 그래도 사라진 건 하나도 없더라.
날씨는 너무 좋은데 미세먼지 때문에 울산바위가 안 보입니다. 4.1km 2시간 소요. 잠깐만. 등산하는 길이 1.2km. 1.2km니까 뭐 1시간 정도 걸리겠네. 여기서 수바위 쪽으로 가면 됩니다. 자, 저는 이게 식당인 줄 알았는데 식당이 아니네. 여기서 밥을 먹으려고 그랬는데. 야, 저게 무슨 바위지? 야, 내려갈 때 가봐야 되겠다. 시루떡바위. 시루떡바위랍니다. 시루떡바위. 여기 또 이렇게 완전 줄이 있는 거 보니까, 와, 저녁까지 굉장히 가파릅니다.
다 온 것 같은데 마지막에 엄청 가파르네. 신선대 왔습니다. 그런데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요. 아, 다 왔습니다. 아, 올라올 때부터 예상을 했는데 여기 헬리포트가 예전에 백패커들이 야영을 했던 곳인 모양입니다. 지금은 이제 못하게 하니까. 야, 여기가 그 포토존이네요. 야, 이렇게 배경으로 다들 저기 앉아서 사진 찍었구나. 야, 그런데 저기 어떻게 간 거야? 이야, 어휴, 여기 어떻게 간 거야? 어휴, 못 가네, 여기. 아, 여기 밑으로 가나? 아, 여기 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이구나. 아닌데? 아, 여기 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여기 있구나. 아이씨. 설악동 야영장입니다.